Fishy creature of the marshlands had surprised the heroes with her assistance.
블루베리 숲. 이번 챕터가 좀 너무 많이 길었다.
They had been given a vial containing a little bit of magic, but they didn't yet
어, 길었네.
이게 긴 이유가 좀 힘들어가지고.
know what to do with it. Following the mermaid's advice, Amadeus, Pontius, and Zoya made their way to the Blueberry Forest.
Amadeus, can you tell us what's in the vial?
It's some kind of glowy liquid. Obviously magical. As for what it does, I haven't the faintest idea.
Heroes of Trine, come find my tree in the forest and I will help you.
This is the most enchanting forest I've ever been in.
I guess we're in for another fishy encounter.
So, we'll go see the mermaid's brother. He'll know what to do.
아, 어? 우연치 않게 발견했네?
Good Sir Pontius, please join us for the pie-eating contest in Rookrock Village.
진화하면 폰티우스 록록 마을의 파이 벗기 대회? 아, 록이구나.
Our
록록.
Oh, what nice people they have in this village.
몬스터. 아,
으악!
오, 유정밧줄. 뭐지?
뭐 성밧줄? 뭐지? 조의 밧줄 끝에 놓인 물체의 무게가 사라져 공중에 뜨게 됩니다. 전투 경험이 충분히 쌓이면 얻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아,
길게는 물론 부위.
이거 우클릭 꾹 눌러봐.
아, 이렇게 쓴 거구나.
어허, 어, 무게 영향도 안 받네? 유정밧줄 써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올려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올리?
그러니까 요정 밧줄 쓰면 올라가잖아.
아, 이거 요정 밧줄 저거를 그냥 무중력에 생각하면 되네 그냥.
응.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저것도 써야 되네. <laughs>
아이씨.
안 끊어진다.
아, 존나 헷갈려. 곰이다, 곰.
It's got something on its
곰이다, 곰. 가시 찔렸다.
아, 아프겠다.
paw.
어, 뭐야.
몬스터 나오나 보다.
같이 좀 싸워줘라, 곰새끼야. 뭘 무섭다고 저렇게 쫄고 있냐.
지가 제일 센데.
<laughs> 그러니까 사람을 찢는데. 어?
오, 뭐, <laughs> 저거 눕히고 짤라 했는데. 안 되네.
이거 얘로 안 되잖아.
Aren't we being far too trustworthy with these spirits in the woods?
They seem to have something up their sleeves.
이거 먹고 와야겠다.
And well, I wouldn't have the slightest clue what to do with the prince, even if we found him.
위에 뭐 없어? 어?
Neither did the wizards, and their solution was to lock him in the Astral Academy dungeons.
먹고, 다 먹고 온 거 아니야?
They probably meant well, but it turned out to be a big
대시.
일찍 도 말해준다.
mistake.
So we bumble about and hope it turns out all right. Then again, we always do that.
어, 저기도 있다.
어, 저기? 끝, 끝.
저 한 개 더 있는데 안 먹어?
더 있다고?
먹었었어? 언제 먹었대?
위에 하나. 아까 먹고 왔잖아. 나 올라가서.
아, 이거 헷갈린다, 키가. 얘는
여기다 달아야 될 듯? 매달릴 수는 없대. 오, 있다. 오. 아, 저거 위에 활로 쏴야 돼, 위에.
이거? 아, 저거.
아니, 12시. 어.
Oh, you can swim! How cute you are. Yes, yes, you are.
왜 때려야 돼?
타고 가는 거 아님? 아, 저기 가시 있구나.
아니, 이게, 아니, 요즘 같이 안 되냐? V키 쳐 누르라는데, 아, 안 돼!
V키라고?
V키, 나 V키야.
아, 그래? 설명에서는 우클릭 북이라 써 있어가지고.
뭐 안 되지. 다시 읽어볼까? V 또는 우클릭. 나 왜 키가 먹히지? 안 되는데?
그러게?
그러니까 안 되지, 그거 봐.
근데 어떻게 지나가지?
뭐 어떤, 아! 설마 이건가? 아, 지금 연결, 아, 뭐야. 아, 얘, 쳐봐, 쳐봐, 쳐봐. 다 쳐봐, 다 쳐봐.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결돼 있었는데 줄로.
다시 그 선해봐, 밧줄.
밧줄은 내가 손을 못해.
놔볼래? 이렇게 해서 하라는 거 같은데? 근데, 잠깐만. 너무,
이게 짧다.
그러면은.
여기?
아, 잠깐만. 아, 왜 안 되냐?
얘 따 올려놓을게 그냥.
너무 그건가?
그리고 이렇게 보내면 짧다. <laughs>
더 길게 해야 되나?
돼? 여기가 둘 수 있는데 최대인데?
씨발.
잡고 있어야 되네?
난 그것 때문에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차피 안 되는 거 아니야?
몰라, 해봐야지. 야!
어, 되네.
최대한 위로 쫙쫙 해서 세 칸 아래. 그 다음에 최대한 점프.
오케이.
이거는
에? 어, 올리는 거야? 어, <laughs>
이렇게. 나 다시, 아, 잠깐만, 잠깐만.
짧다.
아니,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이 키 이해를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요정 밧줄 자체가 씨발 그냥 안 돼. 그냥 V키를 쳐 누르래. 근데 안 돼, 씨발!
고정돼 있는 물체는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움직이는 물체는 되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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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아, 으.
아, 아까 됐었는데.
어, 잡고 있으면 점점 늘어나는 거 아니? 그거? 그 상태로 유정 밧줄만 그냥 해놓으면은?
아, 나 지금 이해가 안 된다, 지금.
어, 여기. 요바, 요바. 몬스터 나오나?
나올 듯?
아, 이거 한 대 맞아. 그냥 한 대 맞으면 죽네. 이것도 올리는 건가?
그런 듯?
요정 밧줄 된 상태에서는 이 줄을 못 늘리네? 어디랑, 아, 저 박스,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진짜 개빡친다. 아, 씨발, 나 꺼져, 좀, 씨발, 이거 좀 없애봐. 아, 짜증나. 아니, 쓰는 법을 모르겠어. <laughs> 진지하게 말하는데. 얘랑 일단 연결하고.
얘를 일단 요바한 다음에
얘를 좀, 아, 얘를 좀 높여야 돼. 아, 나, 괜찮겠다, 괜찮겠다, 괜찮겠다. 아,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얘로 살짝 밀어주면 알아서 돼야 하는데 안 되잖아. 어디 갔어?
못 봤어?
끊긴 거야?
어?
활로 쐈어?
아니, 못 봤어?
응,
나는 얘가 고정이 되고 얘가 올라갈 줄 알았거든?
응, 응.
다시 보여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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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로! 이쪽.
이거?
이번엔 되네? 뭐지? 이번엔 되네? 뭐냐? 근데 이거 우리 애초에 이 지랄 할 필요 없잖아.
응.
이걸로 그냥 넘어가면 되잖아. <laughs> 그래, 이걸로 하면 되는데. 씨발, 뻔!
능숙한 사용법을 위해 그런 거 아닐까? 저 딱 봐도 요바로 올린 다음에 고정하는 거네. 그리고 딱 봐도 텔레포트네.
딱 봐도 텔레포트네.
그리고 위에 경험치 있네. 먹었어.
딱 봐도 나오겠네. 아니네.
어, 위에 하나 더 있네? 큰 거? 이거 왜 이렇게 초록색이지? 오케이. 넘어왔어. <clears throat>
Ah, this bear is so adorable. Look at it climb.
좀만 더 좀.
Give it a white hood, and it's just like Zoya.
오케이, 나이스. 아, 점 있는 거 빼고 다 먹었다. 이 바로 위에.
뭐, 봤어, 봤어.
지금 밧줄 두 개인데?
그러니까 이게 존나 헷갈리는 게,
응.
그러니까 기본이 이거잖아. 아, 꺼져봐.
어.
기본이 이거잖아. 근데
어.
아, 뭐야 이거.
뭐야, 공은.
근데 요정 밧줄을 하려면은 얘를 이렇게 딱 얘를 먼저 해야 하나? 얘 헷갈려 그냥. 존나 헷갈려.
아, 안다, 안다.
이거는 그냥 이거로 가자.
나 그래서 계속 여기서 점프하고 있었는데 자꾸 연결하잖아. 됐다.
아래 뭐 더 있다.
어, 경험치 있던데? 내려갔다 올까?
없어 없어.
어? 여기 길이 있는데?
어? 길 있다고?
어, 그지? 이거 돌, 이거 치워야겠다, 이거.
오, 있다 있다. 옆방 있다 옆방.
어, 아, 이거 요바로 해가지고 대시해서 치는 건가?
요바로 해가지고 대쉬
어, 공 만든 다음에 요바 한 다음에 쳐서 깨진 거 아니야?
되려나? 잠깐만 잠깐만.
잡고 있으면은, 어, 안 되네?
아, 잠깐만. 셋 하면 놓을게. 하나 둘 셋.
응, 안 돼, 안 돼. 그러면은 그건데? 일자? 일자 하나밖에 못 하는데, 우리?
이거 두 개만 넣을 수 있어.
아니, 공을 못 만들잖아, 그럼.
쏘세요! <laughs> 얘네 잘 만드네.
오!
I've no fitting comment for this.
시소? 내가 아는 시소랑 다른 시소인가? 몬스터 나온다.
내가 볼 때 트라인 이 게임은 대가리 쓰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머리도 physical 아니야?
그건 뇌지컬이잖아. 아, 저기까지는 안 다이고.
요바 어때?
이거 먹고 죽을게. 이거 뭔가 다 대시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아, 둘 다 죽으면 안 돼!
넌 왜 떨어져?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고 뛰었는데. 다행이다. 왼쪽에서 몬스터 진행 중인가 본다.
이거 가면 돼 그냥.
똑같이 하고. 오른쪽.
진짜 좆같다. 아니 씨발 한 번 누르면 바로 되라고. 걔 좆같은 게임 진짜. 이거는 그냥 아니 상자 하나 소환해가지고 위에 여기 우리 아 되나? 좀 되나? 아 되네?
네. 그리고 하나 더 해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이어지나? 요바가 하나밖에 안 돼?
몰라? 혹시 모르니까 너 살짝 뒤에 가볼래?
이 참.
여기서 조절해봐. 어. 나랑 되네.
그럴 수 있어. 아니면 그냥 밟고 넘어갈래? 된다. 그냥 저거 밟고 나도. 나이스, 됐다.
좆될 뻔했네.
열쇠?
뭐냐 이건?
이거 당겨지는데?
아 이렇게 해서
오케이. 됐어. 쉽게 넘어가기.
하, 이것도 또 좆같은 또 그거 해야 돼? 아, 그 일자 그게 더 낫지 않을까?
일단은 너무 높은가?
존나 높은데?
잘라야 되나? 자르고 다시? 이쯤? 근데 어차피 쭉 올라가잖아 이거. 그러면은 올라가면은 안 되네?
그러니까 내려와봐, 내려와봐. 요거를 아니, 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점프해서 매달리는 거 어때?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머리 쓰기 싫다며.
아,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바로 떨어지잖아.
안 되나?
너 거리가 너무 길어. 아니.
아니면 대시 어때? 3번 어.
와, 으아, 으아.
오케이. 거기 소환해서 내려가지나? 뭐 그게? 그럼 내가 밑에서 소환해서 옆에 줄게. 이거 안 돼? 보이지 이거?
보여, 보여, 보여.
뭔 머리야 씨. 아! 머리 걸렸어.
<laughs> 어이가 없어.
뭔 머리야 하자마자 걸렸어. 오케이.
I want the bear to join us on our adventure.
It's not quite as magical as we are. What if things get hairy or furry?
나 물 들어가.
Best let it stay in the woods.
없네.
드루이드?
Thank you for your help protecting our woodland friends. In return, I will give you a little bit of magic.
도대체 무슨 세계관이길래 뭐 씨.
But it is not enough to break the curse on the Nightmare Prince. For that, you need to complete the potion. Seek out my oldest sister in the fairy forest.
Thank you kindly, Mr. Tree Man.
미스터 트리.